좋아요, 구독!
개장하고 30분 지났습니다. 매일 아침 9시 반에 저희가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하는데 오늘도 잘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두 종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센티멘탈로 에스엠 그리고 펀더멘탈로 현대일렉트릭 이렇게 두 종목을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SM부터 좀 보겠습니다. 에스엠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달아올랐다가 경영권 분쟁 때문에 그 일단락되면서 다시 주가가 내려왔잖아요. 근데 다시 올라갈 것 같은지 리포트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거든요. 한번 좀 같이 좀 살펴보시죠. NH증권에서 4월 24일 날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펀더멘탈, 기초 체력을 좀 볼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 것 치고는 좀 이상합니다. 좀 목표 주가를 지금 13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왜 올렸나 이렇게 봤더니 다 펀더멘탈에 관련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라이크 기획의 계약 종료가 이제 돼가지고 이제 수익성이 좋아질 거다라는 거예요. 계속 여기에 있던 이제 어떻게든지 비용으로 나가고 있지 않아서 나가고 있다는 게 이제 안 나가니까 수익성이 좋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멀티 제작 센터 도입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에스엠 3.0 버전이 지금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뭐 멀티 레이블도 할 거고 IP도 여러 가지로 수익화를 할 거고 글로벌 시장 나가면서 여러 가지로 좀 다각화를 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그 돈 빠져나가는 비용 빠져나가는 이런 항목도 있는 거고, 세 번째는 기존 아티스트들이 2분기에 이제 컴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시점에 맞춰가지고 애널리스트들이 지금 주식을 다시 보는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카카오하고 좀 시너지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카카오하고 이제 협업을 하면서 결국은 매출 분야가 웹툰이나 웹소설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이제 하는 애널리스트가 이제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 메리츠증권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제목이 마침내 안개가 걷히고입니다. 그러니까 경영권 관련되는 불확실성이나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이제 좀 다 수면 아래로 내려가고 있고 1분기에 일회성 비용도 괜찮다. 그러니까 앞으로 좀 좋게 보고 싶은 거고, 여기도 적정 주가를 13만 5천 원으로 약간 올렸습니다. 8% 올렸네요. 그래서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계속 목표 주가를 좋게 보려고 하는 이 생각들이 좀 묻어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가가 한창 불이 붙었을 때는 16만 원 초반까지도 갔었죠. 그러다가 쭉 밀렸었는데 다시 공개 매수가 끝나면서부터 지금부터는 다시 펀더멘탈을 좀 보는 그런 국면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 아직 이쪽에서 외국인이나 기관에서 크게 움직임은 없는데 지금은 여러 가지 그 모멘텀이 애널리스트들의 리포트에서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가는 전열을 재정비 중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valuation으로 보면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상당히 높은 valuation에서 역사적으로 밴드를 형성을 했댔습니다. 근데 지금도 역사적 밴드의 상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뭐 리포트가 많이 나오면은 그거의 이제 모멘텀 때문에 조금 좋아질 수 있죠. 그래서 조금 보셔야 되는 거고, 분위기 좋을 때는 올라갈 수 있는데 오늘같이 장이 전체적으로 안 좋으니까 크게 반응을 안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목표 주가 괴리율. 목표 주가가 지금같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니까 13만 원 이제 넘었네요. 이렇게 목표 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괴리율이 다시 줄어들었다가 커지고 있는 이 SM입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 괴리율은 21%, 시장의 목표 주가 괴리율하고 별 차이가 없는 지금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 주식으로 SM부터 이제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이제 펀더멘탈 주식입니다. 펀더멘탈 주식은 기초 체력이 좋은 주식을 제가 항상 가져오잖아요. 근데 오늘은 현대일렉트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현대일렉트릭 주가가 좋았거든요. 일렉트릭들은 이름 들은 데가 또 LS일렉트릭이라고 저희가 소개를 많이 해드렸었고, 현대일렉트릭이 주가가 먼저 이렇게 선도를 하면서 올라갔다가 최근에 조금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익 발표가 나고 아주 좋게 나왔는데 애널리스트들은 리포트를 써가지고 이익을 더 좋게 보려고 하고 있고 수주도 더 좋게 볼 거다, 중장기로도 더 좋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반면 시장에서 시장 리스크가 조금 있으니까 일단 올라간 거 차익 실현을 좀 해볼까? 이런 생각으로 파는 분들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조금 밀려 내려가고 있고 오늘도 조금 밀려 내려와 있습니다만 이런 주식을 이제 펀더멘탈에서 보셔야 되는 거죠. 왜? 기업 기본적으로 좋아지는 그 사이클에 들어가 있고 당장에 뭐 나빠질 분위기가 없거든요. 그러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는 이유로 좀 내려오고, 그리고 그다음에 계속적으로 목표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는데 지금 주가는 내려보니까 어떻습니까? 목표 주가 대비 괴리율이 더 커지고 커지고 하는 그런 국면이니까 노트를 해 놓으셨다가 충분히 내려왔다 그러면 다시 집으실 타이밍이 이제 곧 올 겁니다. 자, 리포트들 하나씩 좀 볼게요. 삼성증권에서 4월 25일 날 이렇게 이제 실적이 나오니까 리포트를 쓴 거죠. 좋아지는 회사의 정석 이렇게 해서 냈는데 여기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수주 목표를 상향을 했다. 이걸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수주 목표라는 게 지금 분위기가 좋고 수주가 막 쌓이고 있으니까 목표를 상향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보이면은 밑에 더 좋은 거 있습니다. 수주 단가도 올라가고 있다. 수주 단가가 올라가는 거니까 똑같은 일을 하는데 마진이 아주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진도 올라가고 있고 수주도 몰리고 있으니까 수주 목표도 올라가는 회사가 바로 현대일렉트릭이다. 이렇게 해서 이 삼성증권은 이익 전망도 올리고 목표 주가도 상향을 해드렸습니다.
그다음에 IBK투자증권입니다. 여기도 4월 25일 날 실적이 나오니까 실적을 이제 반영을 하면서 리포트를 쓴 거죠. 근데 여기는 조금 제목 앵글이 공급자 우위 시장이다. 공급자 우위. 이게 보면은 bargaining power라는 게 교섭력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시장이 안 좋으면은 사는 사람, 바이어의 시장입니다. 매수자의 시장이잖아요. 근데 시장이 활황이고 좋고 capa가 부족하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공급자, 파는 사람이 부르는 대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공급 단가가 왜 올라가겠습니까? 부르는데도 저쪽에 사는 사람이 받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진이 올라가는 거예요. 어느 쪽에서 그럽니까 지금? 미국 쪽에서. 그래서 미국 쪽에서 보면은 여러 변압기 같은 것도 많이 파는데 최근에 또 American Electric Power라고 우리나라 치면 한전입니다. 한전. 제 그 조카도 여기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나라 이 현대일렉트릭에 무려 1,000억짜리 규모의 수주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좋잖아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신재생 쪽에서 나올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거고, 또 두 번째는 중동 쪽에서 네옴시티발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프로젝트 있으니까 거기 뭐 전기 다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수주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그래서 큰 시장 두 군데, 북미, 중동 이쪽에서 지금 수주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공급자 우위 시장이다. IBK는 이렇게 봤고요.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아주 강했습니다. 그래서 주가 강세가 있었는데 차익을 실현하고 조금 숨고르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도 숨고르기 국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느 정도 조금 더 밀려 내려오면은 아주 다시 진입하기에 좋은 타이밍이 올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펀더멘탈 주식을 가져오게 됐고요. 하지만 valuation은 역사적 밴드 상단에 좀 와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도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중장기적으로 이 회사는 커나가는 지금 성장 모멘텀이고, 당장에는 단가가 올라가는 거고 25년 정도 되면 capa가 증설된 효과를 그때부터 또 볼 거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성장세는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면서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목표 주가 좀 터치를 해드리면 목표 주가 작년 중반부터 계속적으로 올라갔습니다. 작년 중반부터 목표 주가가 거의 2배가 올랐네요. 지금은 6만 원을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상향 분위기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역사적 value band보다는 위에 있습니다만 계속적으로 분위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펀더멘탈 주식으로 현대일렉트릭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